자, 일 학년 열여덟 번째 시간 가보겠습니다. You brush your teeth. 당신은 이를 닦습니다. 그죠? 이를 닦다. 이를 닦다. 음. 뭘 가지고 닦아요? Toothbrush, 칫솔을 가지고 닦아요. 그리고 toothpaste 하면 치약이죠. 음, 칫솔과 치약을 가지고 이를 닦아요. Every day, 매일이란 뜻이죠. 매일. Don't you? 그렇지 물어본 거예요. 이거는 부가 의문문이라서 앞에 어떤 동사가 있고 그 뒤에 그렇지 않니 물을 때는 어, 이렇게 do나 does라는 앞에 you가 있으니까 do를 쓴 거예요. 이런 do를 쓰고 거기에 부정을 붙이시면 됩니다. 이거는 문법 시간에. 그죠? Of course you do. 물론 너도 하지? 음, 너도 하죠. When did people start brushing their teeth? 그런데 언제 사람들이 시작했나요? 물어보는 거죠. 뭐 하는 것을? 그들의 이를 닦는 것을 언제 시작했나요? 그리고 자, 양쪽의 모양이 같아야 되고요. 치약은 또 언제 사용했나요? 그죠? 언제부터 이를 닦고 치약은 언제부터 사용했을까 물어본 거죠. 당신은 you may think, 생각할지도 몰라요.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자, 치약은 modern, 현대의 invention, 발명품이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음, but, 하지만 그것은 실제로 actually 가지고 있어요. 긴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음, 고대의 이집트 사람들이죠. 이집트인이라고 할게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청소를 했어요. 그들의 이를 뭘 가지고? 칫솔과 치약으로. 음, 이집트부터 그걸 사용했대요. 그들은 만들었어요. 칫솔을 뭐로부터? 부드러운 soft, 부드러운 나무 가지들로. 음, 부드러운 나무가지들로부터 칫솔을 만들었어요. They also used toothpaste. 자, 그들은 또한 치약도 사용했어요. 음. 그것은 was made 하면 만들어지다죠. 만들어졌어요. 수동태 뭘 가지고? Iris flower, 뭐 꽃 이름이겠죠? 아이리스 꽃, 그 다음에 소금, pepper 후추, 민트, 박하? 민트 여러분 아는 거잖아요. 그죠? 어, 이런 걸로 이것은 the oldest, 가장 오래된 오래된 recipe 하면 어, 제조법. 보통 레시피 하면 요리법인데 뭐 치약이니까 가장 오래된 제조법입니다. 치약을 위해서 in the world, 세상에서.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걔도 어, 비슷해요. 음, 뭐가 비슷해요? 현대의 치약과 꽤 비슷해요. 이거 여기서 앞에서 말하는 it은 고대에 만든 거겠죠. 그것은 현대에 만든 치약과 비슷합니다. 자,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또한 worried about, 걱정했어요. Bad breath 하면 입냄새 할까요? 입냄새. 나쁜 이 breathe 하면 숨 쉬는 거, bad breath. So 그래서 그래서 they invented, 그들은 발명했어요. Special candy, 특별한 사탕을 발명했어요. They made it, 그들은 그것을 만들었어요. 뭘 가지고? 허브와 honey, 꿀을 가지고. 허브는 뭐냐면 어, 풀 같은 거예요. 풀. 뭐 로즈마리나 뭐 이런 이런 건데 어렵다. <laughs> 자, 유튜브 참조. 자, 허브 어, 그런 거로 꿀 꿀과 함께 그것을 만들었어요. 그들은 chew 하면 씹다죠. 씹었어요. 이 캔디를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입냄새를 fresh, keep 목적어 형용사 이렇게 해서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유지하다 라는 뜻이에요. 음, 그들의 입냄새를 fresh, 신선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죠? We aren't very different. 우리는 매우 다르지 않습니다. 고대의 이집트 사람들과 라는 뜻이죠. 그죠? 음. 자, we also, 우리는 또한 want, 원했어요. 깨끗한 이와, 어, 우린 지금 우리 말하는 거죠. 우리는 깨끗한 이와 신선한 입냄새, 그러니까 좋은 입냄새죠. 신선한 입냄새를 원합니다. Luckily, 운이 좋게도, 운 좋게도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많은 종류의 toothpaste, 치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를 깨끗하게 쉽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다시 keep 목적어 형용사 꼭 기억하세요. 형용사 자리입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